제쌍, 제쌍 어떤 게 올바른 표기일까요? 사이시옷은 순우리말과 순우리말로 합성될 때, 그리고 순우리말과 한자어로 합성될 때 사이시옷을 쓰는데요. 세 가지 이유로 씁니다. 첫 번째, 뒷말에 된 소리가 날 때입니다. 나룻배, 못자리, 바닷가. 그리고 니은 앞에서 니은 발음 나고 미음 앞에서 니은 발음 날 때입니다. 아랫니, 냇물. 그리고 니은, 니은 겹쳐날 때 사이시옷을 씁니다. 깻잎, 나뭇잎, 댄잎. 새깡, 퇴마루, 예산일 한자어와 순우리말이 겹쳐 있을 경우고요. 숫자, 횟수, 셋방, 곡간, 퇴간. 이것은 한자끼리 만나면 사이시옷을 안 쓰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 딱 6가지는 예외로 사이시옷을 씁니다. 안 쓰면 발음이 너무 이상해지기 때문입니다.